진찰과 상담을 통하여 환자의 마음 깊숙이 숨어있는 병의 원인을 알아내고 그 마음을 어루만져줌으로써 마음의 상처가 치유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사십 년 전통의 풍부한 한의학 임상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다가가는 치료를 지향하는 옛날한의원은 단순히 독한 약물을 써서 당장의 증상만을 완화하는 치료를 하지 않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늘 마음을 다스려 몸을 바로 잡으려 하고 또 몸을 건강하게 하여 마음과 정신을 바로 세우려 노력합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뚜렛증후군, 아이를 위해 방치하지 마세요 주제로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틱장애는 아이들이 특별한 이유 없이 자기도 모르게 얼굴이나 목, 어깨, 몸통 등 신체 일부를 아주 빠르게 반복적으로 움직이거나 이상한 소리를 내는 증상을 말합니다. 틱은 크게 두 가지, 운동틱과 음성틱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눈을 계속 깜빡이거나 머리를 흔들거나 어깨를 들썩이는 것처럼 신체의 한 부분에서 발생하는 경우를 운동틱 또는 근육틱이라고 하고, 킁킁거리는 소리, 기침 소리 등의 소리를 내는 경우를 음성틱이라고 합니다. 음성틱이 심해지게 되면 욕설이나 야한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서 또래 친구 사이에서 고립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 틱이 나타났다면 작은 틱이라도 의료진에게 보이고 소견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대개 음성틱은 운동틱보다 조금 더 늦은 나이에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틱장애는 틱이 일 년 이상 지속되었는지 여부에 따라 만성 틱장애와 일과성 틱장애로 구분되는데, 만성 틱장애 중에서도 운동틱과 음성틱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를 뚜렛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한방에서는 틱장애의 원인을 기의 정체와 스트레스 등으로 파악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급격한 심리적인 감정의 변화로 간경의 기혈이 불화할 때 발현한다고 설명합니다. 기가 막혀 있는 상태가 지속되면 기운이 부족해지게 되고 이는 곧 근육의 긴장을 유발하거나 움직임에 관한 통제를 약화하여 여러 틱장애 및 뚜렛증후군 증상을 나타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뚜렛증후군 아동들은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나 학습장애, 강박증 등을 동시에 갖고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뚜렛증후군을 심각한 증상이 아니라고 생각해 방치한다면 학습기에 아이가 공부에 충분히 집중하지 못하거나 학교, 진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틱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틱 증상이 보일 때마다 아이들을 야단쳐서 못하게 되면 굳이 병원에 가지 않더라도 틱장애가 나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틱을 자기 의지로 어느 정도 참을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참고 있는 동안 긴장이 높아지면서 불안은 더해지게 됩니다. 이는 틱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을 낳게 됩니다.
틱장애는 치료를 받더라도 재발이 쉽고 완치가 어려운 편입니다. 따라서 치료 시 당장의 틱을 바로잡는 것보다는 아이가 무엇 때문에 마음속에 긴장을 쌓였는지를 파악하고 부모가 아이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긴장과 불안이 주 원인이 되는 틱장애이기 때문에 부모의 태도에 따라 비교적 빨리 치료될 수도 있습니다. 혼내거나 벌을 줄수록 아이들은 더욱 긴장하게 되면서 틱에 집착하는 역효과를 낳게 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틱은 큰 병이 아닌 습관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병이라는 점을 아이에게 설명하고 반드시 치료가 가능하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틱장애의 경우 병원을 찾기까지 고민과 걱정이 많으셨을 부모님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옛날한의원은 아이들의 마음까지 어루만지고 들여다보며 세심한 치료를 진행합니다. 틱장애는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아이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것에 놀라 야단치기보다 옛날한의원에서 아이가 왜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 알아보고 아이 마음속의 긴장과 불안을 풀어주는 한방치료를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틱장애뿐만 아니라 화병, 공황장애, 강박증, 사회공포증, 수면장애, 조현병, 우울증, 조울증, ADHD 등을 특화하여 진료하고 있는 옛날한의원에서는 사십 년 경력의 노하우로 환자 한 분, 한 분을 만납니다. 환자 개개인의 특성이나 체질을 고려하고 개별화된 맞춤 치료를 통해 원인에 따른 치료를 제공함으로써 내담자의 정신질환에 대하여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옛날한의원은 괄목할 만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오 번 출구 극동빌딩 B동 칠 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이 오사사 이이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